연, 엄청 어려 보이셨는데 두 아이의 어머니라면서요?
아, 아, 셋째. 안녕하세요. 비즈니스 인사이트 팀 데이터 분석가 연입니다. 저희 팀은 비즈니스 과정에서 발생하는 다양한 데이터를 분석하여 인사이트를 도출하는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 전사적으로 데이터 기반의 의사결정을 지원하고 핵심 지표들이 잘 보이도록 대시보드를 만들고 데이터 거버넌스를 리드하고 새로운 분석 기술을 도입하여 비즈니스 임팩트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검색 통합 대시보드를 만드는 일을 가장 높은 우선순위로 하고 있는데요. 검색 기능이 빠르게 변하고 있고 검색 관련 데이터들이 여기저기 흩어져 있어 이를 통합하고 고도화하려는 니즈가 있습니다. 이에 관계자들과 협업하여 지표를 list up하고 정합성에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정의를 명확하게 하고 데이터 마트를 위한 배치 생성, 이를 Tableau를 활용하여 대시보드화할 예정입니다. 그 외에 검색 랭킹 모니터링 로직을 제안하거나 더 나은 유아이 유엑스를 위한 에이비 테스트 분석도 지원하고 있습니다. 음, 아무래도 커뮤니케이션이지 싶은데요. 아무리 좋은 분석을 해도 데이터가 쉽고 명확하게 전달이 되어야 데이터가 그 가치를 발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자랑거리는 정말 많은데요. 그 중에서도 제가 저희 팀에서 가장 좋아하는 부분은 함께 성장하고자 하는 분위기입니다. 아, 분석을 하다 보면 이게 최선인지 더 나은 건 없는지에 대한 고민이 될 때가 있는데 항상 편하게 동료들에게 이야기를 하면 좋은 피드백을 주셔서 더 항상 나은 결과물을 만들어 갈 수 있게 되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런 협력적인 문화를 자랑하고 싶습니다. 저희 팀은 주 일 회 기술 세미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챗지피티와 랭체인을 활용한 엘엘엠 기술을 여기어때 서비스에 어떻게 적용을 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연구하고 있습니다. 또 개개인의 분석을 리뷰하는 팀 세션을 가지고 있고 외부 교육 및 세미나에 참석하는 등의 적극적인 지원을 받고 있습니다. 여기어때의 데이터 분석가는 분석 방법과 툴 사용에 있어서 높은 자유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역량을 마음껏 펼칠 수 있는 환경에서 비즈니스에 대해 함께 고민하며 성장하고 싶으신 분들, 이곳에서 <laughs> 만나 뵙게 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연, 혹시 넷째도 계획 중이신가요?
네. 어? 네? <laughs> 안 될 것 같아.